할렐루야. 네, 오늘 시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가득 넘치는 귀한 은혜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전후 사회에 계신 분들과 함께 먼저 인사 나눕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인사 나누실 때에 주 안에서 승리합시다. 주 안에서 승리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사순절체 첫 번째 주일입니다. 어, 사순은 사십 일 이제 의미하는데 사십 일의 기간은 예수께서 광야에 시험 받으신 그 사십 일을 사십 일에서 유래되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와 관련되어서 시험이라는 이 서사가 어, 이 첫 주일, 사순절의 첫 주일에 이제 이렇게 놓이게 됩니다. 어, 여러분 모든 사람들의 인생사에도 시험이 있지요. 어, 어려운 환난도 있고요, 고난도 있고요. 어, 그런 가운데 오늘 특별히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시험 앞에 있는 우리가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지 또 귀한 말씀을 통해 은혜가 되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성회 수요일부터 지난 성회 수요일과 오일 수요일부터 이제 부활주일이 이제 사월 이십일이 되는데 이번 부활절에 이르기까지 구약 본문으로 고대 이스라엘 역사서를 이제 우리는 구약 본문을 읽게 됩니다. 특별히 이제 오늘 읽은 본문은 이스라엘 조상들의 구원 사건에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진입까지 하는 데 있어서 그 요약한 내용이 오늘 본문의 시작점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신명기 이십육 장 본문은 특별히 모세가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마지막 연설, 마지막 설교를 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모세가요, 광야에서 지금의 이야기를 설교를 하고 있는데 설교를 듣고 있는 모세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대상들이 지금 현재 광야에 살고 있는 모세와 함께 광야에 거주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러면 모세가 이야기하고 있는 그 대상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하면 이후에 그들이 들어가야 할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서 거주하고 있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모세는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있는 게 아니에요. 현재 지금 그들은 광야에 있습니다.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모세는 그들이 들어갈 그 땅에서 어떤 행위들을 해야 할지, 어떤 일들을 해야 할지 그 내용들을 설명하고 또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신명기 이십육 장 이 절에 보게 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광야에 있습니다. 광야가 어떤 곳이죠? 뭐 쉽게 표현하면 사막이잖아요. 사막에서 어떻게 농사를 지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어, 모세는 이 농작물을 거둘 그 가나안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의 대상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 현재 광야를 살고 있는 그들이 아니라 먼 이후의 이야기인 듯한 생각을 갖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모세의 첫 번째 이, 설, 이 모세의 설교 중에요, 첫 번째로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현재가 아닌 그 너머의 것을 준비하시고 그들에게 예비하시고 약속하시고 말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바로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제가 어느 짧은 영상을 보았는데요. 어, 젊은 건강한 이제 청년이 농구공을 하나 들고 있었습니다. 그 농구공을 들고 있을 때 뒤에 배경은 어, 나무 울타리로 되어 있고 나무 울타리 중에 가운데에 농구 골대가 하나 달려 있었어요. 근데 그 골대는 어, 나무 울타리를 드나들 수 있는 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문에 어, 골대가 있는 거죠. 자, 청년이 고, 농구공을 던졌어요. 어디를 향해야 될까요? 골대를 향해야 되죠. 그런데 이 농구공이 어디를 향하는가 하면 골대를 지나서 저 멀리 가는 겁니다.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농구공이 저 멀리 지나쳤을 때에 이 울타리에 있던 농구 골대가 설치되어 있던 이 문이 열립니다. 열리면서 무엇이 등장하느냐 하면 저 뒤에 제대로 된 농구 골대가 세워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농구공은 어디를 향하고 있었냐? 바로 그 농구 골대를 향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농구공은 골대 그 저 뒤에 있는 농구 골대에 정확하게 아주 깨끗하게 철석하고 들어가는 영상이었습니다. 근데 이 영상이 주는 메시지가요, 다름이 아니에요. 그 영상이 무엇을 전해주고자 했는가 하면, 하나님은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그것을 우리에게 계획하여 보여주신 게 아니라 저 멀리 너머에 있는 것들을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계획하시고 이루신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은 불완전한 땅, 광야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설교, 그들에게 전해주시고자 했던 그 메시지는 그들이 들어갈 땅, 그리고 그들이 이룰 그 완벽한 그 땅에 들어가 있을 것을 염두하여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이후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리고 그곳에서 농사를 짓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땅에 바로 들어갔다고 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면 그 땅에 들어가기 전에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면 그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미리 배워서 어, 그들이 계속 연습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저 아무런 조치 없이 그 땅에 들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먼저 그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끔 지금부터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훈련시키고 있는 삶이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삶이 우리 신앙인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그것들을 미래에 이루어 주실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성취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노인이 이제 뜰에 과일 묘목을 심고 있었습니다. 과수 묘목이죠. 묘목이니까 이 큰 나무가 아니라 어린 나무예요. 어린 나무를 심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노인이. 지나가던 나그네가 그 풍경이 너무나 이상한 겁니다. 과일 나무를 노인이 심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나그네가 말을 걸었어요. 도대체 언제 그 나무에서 열매를 따먹겠다고 나무를 심, 심, 그렇게 힘들게 나무를 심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자 노인은 하던 일을 멈추지도 않고 계속 묘목을 심으면서 한 칠십 년 지나면 열매가 열리겠지요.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는 거예요. 칠십 년. 나그네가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또 기가 찬 거예요. 그래서 또 묻습니다. 아니, 어르신께서는 그토록 오래 사시려고 지금 나무를 심으시나요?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제서야 노인이 잠시 일손을 놓고 나그네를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지는 않겠지요. 하지만 내가 태어났을 때 과수원에는 열매가 풍성했습니다. 그 나무를 누가 심어 놓았을까요? 바로 우리 아버지가 우리 때를 위해서 나무를 심어 놓았던 거지요. 나도 이 자손들을 위해서 지금 나무를 심는 겁니다. 노인은 지금 내 삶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삶을, 앞으로 내 이후에 후손들을 위해서 이루어질 것들을 위해서 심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앞으로 이루어질 약속을 믿음으로 기대하며 지금부터 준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의 노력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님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의 믿음 생활, 지금의 삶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한 준비 작업일 뿐이란 거예요. 그러니 날마다 우리가 어떤 기대를 품고 살아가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내게 얼마나 귀한 것들을 허락하실까? 하나님께서 내게 얼마나 귀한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까 하며 기대하는 삶을 사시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모세가 이후에 또한 어떠한 가르침을 주는가 가만 보니 하나님 앞에 드려질 구별하여 드릴 첫 수확물, 첫 열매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려, 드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거 구별하여 드렸다는 의미는 첫 수확을 얻기까지 그 힘의 근원은 하나님이 되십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이 하나님 앞에 첫 수확물을 드리면서 그냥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가르치는 배경이 있습니다. 어떤 배경인가 하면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수확물을 얻어서 드리기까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들을 그들에게 설명하고 또 고백하게끔 말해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지만 다시 한 번 더 그 내용을 이야기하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살고 있었을 때 힘들고 고되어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부르짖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응답을 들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노예에서 이끌어내시어서 약속한 땅으로 인도하셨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면서 베푸신 놀라운 기적들, 이적들, 은혜들, 그 모든 것들이 그 안에 담겨 있어요.
자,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지금 모세 설교를 듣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모세가 지금 가르쳐주는 내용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와 그리고 그들이 겪었던 그 은혜, 이 모든 것들을 현재 듣고 있는 이들은 알고 있는 내용입니까? 모르고 있는 내용입니까? 조금 어렵나요? 다시 한 번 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모세의 설교를 듣고 있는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이야기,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이야기들을 이, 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지금 현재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내용들에 대해서 알고 있을까요? 모르고 있을까요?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모세가 하는 이야기는 거짓된 꾸며진 이야기일까요? 그들에게 있어서는 사실이었던 이야기일까요? 사실이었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내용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모세가 앞으로 일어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핵심은 지금 내가 경험했던 그 은혜들의 바탕으로 고백하고 이야기하게끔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모세가 가르치고 있는 내용들은 모두 듣고 있는 이들에게 있어서는 사실이고 경험이고 이미 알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자녀들에게 가르치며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 그 순간에도 그 믿음이 이어가도록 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것을 모세는 지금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안에 정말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그 모든 것들을 가르쳐야 할 이들에게 있어서 그것은 바로 자신들이 경험한 하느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고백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간 것 중에 바로 하나가 이겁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되새기면서 기억하면서 감사하며 살아가야 할 것이 우리들이 행해야 할 고백이라는 거예요. 본문 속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준 수확물에 대한 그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첫 수확물에 대한 이 예물의 이야기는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는 무엇과 같으냐 하면 바로 우리가 주일마다 드려지는 헌금과 같습니다. 결국에 모세가 이야기하는 이 이야기를 가만 들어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드리는 헌금이 어떤 의미로 드려지는가를 우리에게 깨우쳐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드리는 예물이 어떤 마음으로 드려져야 되는가? 모세가 가르치는 첫 수확물을 구별해 드린 이유가 하나님께서 수확물을 얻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 역시 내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려지는 예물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내가 목사이기에, 내가 장로이기에, 내가 권사이기에, 집사이기에 직분이 있어서 의무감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가 드려진 헌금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가지만 제가 또 여기에서 가르쳐 드리, 말씀을 드립니다. 주일 헌금과 감사 헌금만 제가 좀 언급을 할게요. 주일 헌금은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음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백성 되었음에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각자의 형편에 맞게끔 자발적으로 봉헌하는 게 주일 헌금이에요. 이거는 내가 교인 되었음에 의무에 해당하는 헌금이 주일 헌금입니다. 감사 헌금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감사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내가 표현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게 감사 헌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내 기도 제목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는 마음으로 기도 제목을 적어서 올리는 게 감사 헌금이에요. 주일 헌금은 정기적으로 드리는 헌금으로 교회 운영, 사역을 지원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는 것이고, 감사 헌금은 내 개인적인 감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고, 그리고 내 기도 제목이 이루어질 것을 간절히 소망하며 드리는 게 감사 헌금이라는 거예요. 자, 본문의 핵심에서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잊지 말아야 하는 것, 핵심이 뭡니까? 내가 경험한 은혜에 감사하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감사는 경험한 사람만이 할 수가 있죠. 경험하지 않은 사람이 감사할 수 있을까요? 감사할 수 없습니다. 그 감사를 경험한 사람만이 그 감사의 일에 대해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 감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그들에게 가르치는 겁니다. 뭘 가르치냐? 너희들이 지금껏 지나온 그 옛 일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순간들을 다시 한 번 더 기억하여 꺼내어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루실 약속을 기대하며 감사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더욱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돼요. 근데 이러한 삶이, 이러한 삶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험들을 이기게끔 만들어준다는 것을 또 말씀 속에서 찾게 됩니다.
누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탄의 유혹은 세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먹을 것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하나는 부귀 영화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하나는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자 하는 그 욕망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탄이 예수님께 세 가지 유혹할 때 어떻게 유혹을 합니까? 독을, 돌을, 돌을 어, 떡으로 변하도록 유혹하고 있지요. 이건 결국에 우리가 먹는 것에 해당하는 유혹이에요. 자신에게 절을 하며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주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것은 우리가 부귀영화를 누리고자 하는 재물의 욕심에 대한 유혹이에요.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인정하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건 뭡니까? 우리가 인정받고자 하는 그러한 욕망을 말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시험을 어떻게 이기셨는가 하면 다른 것으로 이기지 않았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이겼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 말씀 믿고 따라갈 때만이 우리에게 눈앞에 다가오는 직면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내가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모든 유혹들, 시험들을 내 힘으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요. 믿음의 사람들은 내게 말씀해 주신 말씀 붙잡고 이후에 이루어질 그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그리고 감사할 때에 비로소 그 모든 시험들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내용이라는 거예요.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미래를 소망하는 사람들입니다. 지금의 당장 어려운 문제들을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으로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문제를 겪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고 그 문제들을 다시 한번 더 기억하여 감사의 고백을 드림으로 그들에게 있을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 붙잡고 내가 감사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 눈앞에 직면할 모든 문제들을 승리할 수 있는 놀라운 힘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더욱더 믿음으로 약속 붙잡고 말씀 붙잡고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 마음을 다해서 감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삶을 살아간다면 반드시 승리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할 텐데요. 은혜라는 찬양할 겁니다.
우리가 은혜라는 찬양할 때 하나님, 그동안 내 삶에 살았던 모든 순간들이 은혜였습니다. 그동안에 내게 이루어졌던 그 은혜를 다시 한번 더 기억하면서 고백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내 어떤 나에게 다가오는 어떤 유혹도 시험도 그 은혜로 이길 줄로 믿습니다. 감사로 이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결단하며 또 고백하는 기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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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어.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아멘. 우리 한번 더 고백합니다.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누렸던, 내가 경험했던 그 은혜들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더 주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진심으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말씀 붙잡고 날마다 베푸신 은혜.